이 상품은 구스 조끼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L라인으로, 약간이 아니라 조금 많이 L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앞엔 짧고 뒤에만 살짝 길어요. 근데 사이즈는 그냥 뭐 77 입어도 88 입어도 조끼는 이런 건 관계는 없고요. 오픈하셔도 괜찮고, 근데 이제 오픈하실 때 이런 데가 약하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했다가 손으로 이렇게 딱 하셔야 돼요. 아니면 두두둑 하면 이게 안 튼튼하니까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머니 있고 그냥 뭐 조금 도톰하게 입고 위에다가 턱 걸쳐 입는 옷으로는 좀 색다르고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티는 먼저 번에도 했던 상품인데 그냥 편하게 입기가 너무 좋으면서 살짝 누빔이 되어 있잖아요. 컬러감도 괜찮고 스트링 해가지고 여기 조여가지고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품은 그렇게 그냥 편하게 속에 받쳐 입기 좋고 컬러감이 배색이 되어 있으니까 옷 맞춰 입기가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이 바지는 여기 제가 이제 요 끈으로 사이즈를 좀 작으신 분들은 좀 당겨서 입으시면 되고요. 77, 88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주머니가 이렇게 약간 주름이 잡힌 이런 주머니고요. 여기다가 셔링을 한번 잡아서 입체감을 좀 줬어요. 그리고 기장이 많이 짧지 않아서 좋고요. 기장이 한 뭐 60 이렇게 되셔도 좋고, 또 조금 작으신 분들은 그냥 길게 이렇게 저처럼 입으셔도 되고요. 사이즈도 좋고, 이제 컬러감이 이거는 카키 브라운이라 그래야 되겠죠? 카키 베이지, 카키 브라운, 브라운이 더 낫겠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입으면서 디자인도 이쁘고 어디다 그냥 받쳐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턱 걸쳐 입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다른 거를 입으셔도 좋고, 컬러감도 괜찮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바지도 기모가 좀 들어있으니까 뭐 겨울 바지로 입기 좋고요. 그렇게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